여러분 안녕, 지니예요. 네, 오늘은 리본을 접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색종이 반장을 준비해주세요. 종이를 절반으로 접어줄게요. 한 번 더 절반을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절반으로 접어주세요. 네, 이제 여기서 가운데 이 정도를 남겨두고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시면 리본 완성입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세월호 참사 6주기입니다. 다들 잊지 말고 기억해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